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9th of December 2024, Thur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NVIDIA. NVIDIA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새벽에도 조금 떨어졌다가 애프터 마켓에서는 조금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이제 구글, 메타, 그다음에 애플이 브로드컴하고 자체 AI 칩을 개발한다고 해서 좀 주가가 많이 흔들렸고, 좀 아무래도 좀 그 AI가 약간 또 chasm이 오는 거 아니겠냐 이런 우려도 좀 있습니다만, 뭐 단기간에 급등한 것도 있고, 다만 이제 아직까지 빅테크들의 투자가 계속되고 있고, 엔비디아는 계속 기술 혁신을 하고 경쟁자가 따라오기 힘든 그런 어떤 기술적 우위를 계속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그 쿠다라는 생태계고 있고, 다만 가격이 너무 비싸고 비싸도 또 바로 받을 수 있으면 되는데 지금 1년 이상 기다리다 보니까 그 본인들이 빅테크들이 원하는 투자 시기를 맞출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엔비디아도 이것을 알고 지금 삼성전자를 적극 활용을 하려고 하는데, 삼성전자가 빨리 좀 기술 혁신을 통해서 한미반도체 TC 본더도 써고 해서 이런 문제를 좀 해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오겠습니다. 오늘 2시에 이제 석동현 윤석열의 변호사 중 한 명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긴급 체포가 이제 코앞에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위기를 느껴서 한 것 같고, 일단 국민들한테 송구하다는 입장은 밝히고, 그러나 당당하게 본인들의 입장을 밝히겠다. 그리고 윤석열의 뜻도 그거다 이렇게 했는데, 송구한데 당당하게 하겠다. 이게 좀 약간 어폐가 있는데 어찌됐든 일단 그렇게 밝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이 오늘 오전에 양곡법 등 6개 법안에 의해서 제2요구안을 의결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거부권을 행사를 한다는 얘기인데 민주당에서 상당히 좀 실망을 했습니다. 다만 지금 김건희 특검법이나 내란 관련법을 거부권을 쓸 건지 요거까지는 좀 지켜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것까지 쓴다면 그때는 진짜 탄핵에 들어갈 것 같고, 한덕수도 거기까지 쓰지는 않을 것 같은데, 또 장담을 할 수 없는 게 이것도 사실 쓰면 안 되는 건데 이거 쓰는 거 보니까 한덕수가 본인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지금 본인의 위치가 어딘지 그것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덕수는 지금 내란 방조죄도 들어가 있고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있는데, 민주당에서 너무 탄핵이 많아지면 전국이 너무 혼탁할까봐 일단은 지금 좀 이렇게 지나가서 봐주고 있는데 그런 본인의 처지를 좀 망각하는 행동이 아닌가 싶어서 아쉽습니다만 어찌됐든 앞으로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중앙지검하고 감사원장이 지금 이제 탄핵이 됐는데 지금 그 직무정지 해제 가처분 신청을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탄핵되면 바로 직무정지가 되니까 이것이 좀 부당하다. 직무정지 해제를 위해서 가처분을 신청을 했는데 윤석열도 이거를 신청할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되고 있는데 다만 윤석열은 쉽지 않은 게 만약에 이거를 신청하게 되면 탄핵 결정이 더 빨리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위험 부담이 있어서 하여튼 뭐 이런 얘기들도 좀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경호 의원이 그 내란 공모 아니냐 이런 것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계속 이제 좀 조사를 해봐야 알 것 같고요. 그다음에 국회의장이 오늘 오후에 외신 기자들하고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진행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형식 이제 재판관인데 침대 탄핵이 우려가 된다 이런 얘기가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문상호가 한 35명 정도 소령 중령들을 좀 포섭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국방장관, 문상호, 정보사령관, 그 다음에 바로 35명 정도 이렇게 돼서 직접 옛날에 하나회 조직처럼 그렇게 꾸리려고 했다는 정황들이 나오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판교 정보사가 탱크 부대장을 93회가 이제 판교에 대기 중이었다고 하고, HID 요원들이 그 케이블 타이를 써서 복면을 씌워서 지금 선관위 30명을 B1 벙커로 잡아들이려고 했었다. 요런 것들이 또 서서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이 국회 가는 도중에 이제 군인사로부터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을 사살할 수도 있다. 국회에 가면 잘못하면 사살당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이제 긴장을 했었고, 그때 이제 박주민 의원이 국회의사장 안으로 끌어들였다고 하는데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계엄이 해제되고 나서도 3시 반 정도까지 우원식 의장을 공관하고 뭐 집에 가는 집 그런 데를 계속 그 감시를 하면서 우원식을 납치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다시 2차 계엄을 준비를 했었는데 그때 말씀드린 대로 합참의장의 반대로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만 어찌됐든 이렇게 비상계엄을 쉽게 포기할 그들이 아니고 지금도 위기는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이 아직은 안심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